안녕하세요. 여수 1번입니다. 2022년 9월 7일 수요일 유동성 파티는 끝났습니다. 앞으로 1년 이상 기다려야 합니다. 그래서 주식을 앞으로 어떻게 바라봐야 될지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미국은 지금 반도체에 대해서 엄청나게 간섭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출을 막겠다, 어떻게든 막아보겠다. 그리고 중국이 반도체를 사용하는 것을 막겠다는 취지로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투자하는 엔비디아라든지 SOXL이 지금 타격을 좀 받고 있다고 보시면 좋겠고, 앞으로도 좀 더 보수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뭔가 분위기가 반전될 때까지, 그때까지는 좀 기다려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알림 설정해 놓은 것들을 보면은 연중 최저가인 것들을 계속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좋지 않다 그러면 나스닥과 S&P 500도 좋아질 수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방향을 설정해야 될지 여러분들이 좀 판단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이 기업들이 S&P 500에 속하고 나스닥 기업에 속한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렇게 계속 최저점들을 개별 주식마다 이렇게 보인다면은 여러분들이 가진 주식 또한 안전하지 못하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면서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가장 큰 문제는 달러입니다. 제가 1250원부터는 1250원이 오면 그 이하로는 환전하고 그 이상으로는 환전하는 게 좋지 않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만약에 1500원이 오면 다시 원화로 환전하는 게 좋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하면 1500원은 아마 이제 최고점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1500원이 온다가 아니라 1250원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환전했다면 여기서 보는 환차익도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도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스닥을 보면은 지금 이렇게 쭉 상승을 했다가 떨어졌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왔다가 지금 좀 떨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뭐 파동으로 볼지 1파, 2파, 3파로 볼지 뭐 이렇게 해서 1파, 2파, 3파로 볼지 뭐 이런 파동에 대한 뭐 여러 가지 얘기들도 있지만 그걸 떠나서 지금은 하락 추세로 가고 있는 것은 명확한 사실이라고 보고요. 200주 이 빨간 선으로 보시면 여기를 한번 터치했고 다시 지금 터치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터치하여서 떨어진다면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크고요. 두 번째로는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을 봤을 때 이 61.8 이 라인들, 그래서 만 200포인트, 만 한 300포인트 이 이하로 떨어진다면 추세적으로 떨어질 수 있다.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TQQQ를 보시겠습니다. TQQQ도 지금 26불까지 왔고요. 지금 21불까지 떨어졌다가 뭐 쌍바닥을 이루고 올라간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요. 일단은 여러분들이 뭔가 나는 매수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21불 이하로 떨어지는지를 보시면서 판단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기로 모아가실 분들은 21불 이하로 떨어진다면 분할 매수를 조금 하시면 좋겠고요. 장기로 갖고 가실 분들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계속 18불을 외쳤죠. 18불. 18불을 올 확률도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금 더 보수적으로 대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SOXL은 지금 거의 전저점에 가까웠기 때문에 지금 SOXL은 조금 더 기다리시는 게 좋고, 지금 반도체가 좀 좋지 않기 때문에 물론 반등할 수도 있지만 지금 상황을 보면 전체적으로 좀 떨어져 가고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조금 더 보수적으로 바라보시면 좋겠고, 아직 매수를 해야 될 단계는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QLD도 보시면 지금 이렇게 떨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38불대까지 좀 기다려 보시면서 38불대까지 좀 기다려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그 후로 매수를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SS는 지금 41불 52, 여기까지 좀 떨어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41불 이하로 내려오면 그때부터 분할 매수를 한 10% 정도 해보시는 거 좋지만 풀 매수, 몰빵 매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 RSI 지표상 맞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지금은 하락장이라는 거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플도 지금 이렇게 하염없이 올라가는 것 같았지만 이렇게 떨어졌고요. 지금 이제 예전에는 157불부터 우리가 쭉 매수를 해왔기 때문에 지금은 만약에 나는 사고 싶다면 140불 정도, 이 정도부터 조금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는 건 괜찮지만 지금 섣불리 들어가는 거는 조금 위험하다. 그래서 조금 9월달 그리고 10월 초까지는 좀 지켜보시면서 여러분들이 보수적으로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엔비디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엔비디아는 뭐 지금 우리가 전저점을 뭐 이렇게 뚫고 뭐 넘어갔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132불 이렇게 더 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109불대까지 좀 열어놓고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고, 지금부터 이렇게 매수하는 것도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렇게 올라갔을 때 제가 좀 132불까지 좀 떨어지면 그때부터 한번 좀 생각을 해보자 했는데 지금 상황은 더 좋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보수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소도 뭐 지금 이렇게 올라갈 때 제 매수하면 안 된다. 떨어질 때도 조금 더 기다렸다가 240불대 오면 그때 가서 좀 매수를 해보자 했는데 지금 250불대까지 떨어졌고 240불 이하로 오면 그때 가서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테슬라도 지금 뭐 저는 생각하는 게 210불대가 오면은 그때부터 이렇게 조금씩 매수를 하는 건 괜찮지만 여기서 몰빵 매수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때도 저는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210불대까지 테슬라를 매수하고 싶으신 분, 테슬라 좋은 기업이지만 조금 더 좋은 가격에 매수를 하시면 좋기 때문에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좋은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